몸통의 뒤쪽에 있는 근막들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이에요. 자, 손등에 이마하고 있는 상태에서 발가락 5개를 잘 꺾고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서 호흡 마시고요. 내쉬는 호흡에 가볍게 뒤꿈치가 바닥을 터치할 수 있도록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기. 그렇죠. 그러면은 골반도 자연스럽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뒤쪽에 있는 근막들이 가볍게 풀릴 수 있어요. 자, 그럼 제자리 돌아와서 발목을 잘 꺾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다리 발이 그대로 왼쪽 아킬레스 tendon인데 엄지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 사이를 잘 끼우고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밑에 있는 발에서부터 위에 있는 뒤꿈치인 데까지 일직선을 유지한 상태에서 두 무릎을 쭉 폈어요. 이 상태에서 뒤꿈치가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발목이 바닥을 터치할 거예요. 그러면 방금 전에 했던 동작보다 좀 더 몸통의 spiral rotation 간격이 넓어져요. 그래서 여기 뒤쪽에 있는 흉요 근막까지 부드럽게 풀릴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반대쪽 다리 해볼게요.